요엘 제일 장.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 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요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간단하게 요엘서에 관해 개관을 말씀드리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먼저 요엘서의 정확한 연대는 나와 있지 않아서 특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많은 학자들이 요아스 왕 시대 때에 제사장 중심의 정치가 이루어지게 되었고 또 요엘서 전반에 이 제사장들의 비중이 가장 높은 것을 보아 아마도 요아스 왕 때의 인물이지 않을까라고 추정은 합니다. 그리고 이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지만은 그 북방의 군대와 또 메뚜기 떼가 가장 큰 주제이기도 한데요. 물론 고대 근동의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많은 메뚜기 떼들과 또 북방에 항상 크고 커다란 군대가 있었음을 감안하였을 때 이것으로 특정하기는 어려우나 이 이스라엘 시대 때에 메뚜기로 큰 기근이 들었던 때, 또 혹 요아스 때가 아닌가라고 학자들이 많이 추측합니다. 요엘의 이름은 요엘, 하나님께서 여호와시다. 여호와 여자가 아니라 요자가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뜻하고요. 엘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러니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요엘의 이름이 그 이름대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이 예언서 가운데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메뚜기 제왕, 북방의 군대, 그리고 여호와의 날에 대한 징조, 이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이 메뚜기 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그 메뚜기 떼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메뚜기 떼가 지나갈 때에 큰 기근과 환란이 있었는데 이전에는 있던, 이전에 있던 그 메뚜기 떼의 피해와는 전혀 다른 정말 기록적이고 또 정말 이전에 있지 않았던, 그래서 이 절 후반부에 보시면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전의 조상들의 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다는 것이죠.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 메뚜기가 네 단계로 나누어져서 자라는데 결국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다 메뚜기입니다. 그러니까 메, 저, 이 어린 메뚜기, 중간 메뚜기, 늙기 전 메뚜기, 늙은 메뚜기, 이 네 단계의 모든 메뚜기가 와서 이 모든 쌀을 쓸어 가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농작법을 아시, 아, 생각해 보신다면 메뚜기 떼가 농작물을 수확할 시기에, 뭐 한국도 마찬가지죠. 일 년 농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수확하고 가버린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게는 반년, 길게는 일 년간 먹을 게 없어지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종을 울리는 것이죠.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메뚜기 이전에는 이 사람들은 포도주도 마시고 무화과 나무도 먹고 그다음에 토지와 황무, 황무와 토지에게 토지에서 곡식도 있었고 새 포도주도 있었고 기름도 있었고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메뚜기 떼가 지나가고 난 후에 제가 말씀드린 그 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결론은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다라고 상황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메뚜기를 보내어 이 사람의 즐거움을 마르게 하실까요? 아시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초청이기도 합니다. 어떤 초청일까요? 십삼 절부터 이십 절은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특별히 십사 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라고 이 말을 요약하면서 이 환난의 때에 성회로 모여 다시금 하나님께 부르짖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환난이 있고 부르짖고 환난이 있고 부르짖고 환난이 있고 부르짖고 것은 요엘서의 전반적인 이 글의 흐름이기도 합니다. 강한 북방 군대가 일어나 부르짖고 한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러니 요엘서의 전체 주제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즉 하나님만이, 여호와만이 참 신이시다. 그러니 사람의 즐거움에 기대지 말고 이 환난의 때에 사람의 즐거움에 너무 빠져버린 너희에게 메뚜기 떼로 북방의 군대로 말세 때의 징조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거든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는 것이 요엘서의 주제요, 오늘 본문의 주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있겠는가, 있었느냐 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은 전무후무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요엘서를 통하여 많이 회심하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 이스라엘을 바라본다면 과연 이 메뚜기 재앙이 이스라엘에게 단순한 재앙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왜입니까? 이 재앙의 결과가 황폐화되고 황무, 황폐화되고 기근이 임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가 결론이 아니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돌아오는 결론이기에 그 재앙은 더 이상 재앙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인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재앙은 세상에 길들여진 우리의 신앙을 깨우기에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삶의 환난은 세상에 어느새 무뎌진 나의 신앙을 깨우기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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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 약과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너희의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라고 고백하는 것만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있던 적이 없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환난과 그러한 위기를 맞이하고 계신 분이 혹 있으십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으십시오. 요즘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부르짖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에 환난이 있으신 분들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환난을 아직 없지만 나중에 맞이하게 될 분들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환난 앞에서의 우리의 태도는 여호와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다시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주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우리는 주님께 고개를 돌려도 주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메뚜기 재앙이 어떻다, 그리고 요엘서의 말씀이 북방 군대가 어떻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요엘서의 주제가 아니라 요엘의 이름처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 주제입니다. 고로 인간은 여호와께 돌아가야 한다. 유일한 참 신 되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가 주제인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월요일 아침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돌아오라. 내가 너의 참신이요 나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는 와중에 저는 왠지 모를 감사함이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신이시라는 것이 새삼 감사하고 또 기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증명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걷는 하나님을 따라 걷는 이 신앙의 여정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 가운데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환난에 있으신 분이거나 있지 않으신 분이거나 상관없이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기에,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여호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시며 우리가 따르는 신이시고 우리가 믿는 참 하나님이심을 인하여 주님 이 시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항상 순탄하지만 않고 어떨 때는 재앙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의 때를 겪곤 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호와를 부르짖는 것이라는 것을 주님 기억나게 하여 주십시오. 혹 이 말씀을 듣고 있는 환난의 때에 있는 우리의 큰숲 가족들이 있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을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지치고 힘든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음성을 의지하여 또 오늘 요엘서의 말씀을 의지하여 여호와께 돌아갑니다. 주님, 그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갈 때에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우리 자녀된 우리를 품으사 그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고 차고 넘치고 흔들어 넘치게 채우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 가족의 하나님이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 속에 부르짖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